일만보.
안녕하세요. 일단 만들고 보는 일만보 인사드립니다.
일만보.
오늘도 일만보의 영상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혼자만 레벨업의 성진우, 차근차근 만들어가며 담소나 나눠볼까요? 요 정도까지 만들었을 땐 뭔지 전혀 감이 안 오시죠? 이쯤에서는 만드는 저도 감이 안 와요. 이 뭐야 이게 도대체. 이번엔 한 손을 자켓 주머니에 넣고 있는 포즈로 제작을 합니다. 솔직히 손과 장신구 등 작고 오밀조밀한 게 만들기가 좀 귀찮은데 한 손을 주머니에 넣고 있으니 손은 하나만 만들면 되겠네요. 완전 개꿀. 팔뚝의 옷주름은 아크릴봉으로 구기듯이 밀고 나가면 아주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나중에 다듬을 때 평평한 면과 문질러 높이만 맞춰주면 적당히 보기 좋게 자연스러워집니다. 완전 개꿀. 살이 너무 많은 부분은 기타줄을 구부려 만든 도구로 긁어내면 깎아내는 것보다 조금 더 편하게 부피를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완전 개꿀 아닌데? 이건 좀 신경 써가며 작업을 해야 하고 나중에 면을 다질 때도 손이 좀 많이 가긴 해요. 솔직히 또 개꿀이라고 할 줄 알았지. 나 혼자만 레벨업! 이 작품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웹툰이죠. 주인공인 성진우는 헌터로서의 재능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이급 헌터였습니다. 그러던 그가 던전 속에서 거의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지만 바로 그때 기회가 찾아오면서 인생 역전의 순간을 맞이하게 되죠. 전체적 설정은 마치 게임과도 비슷합니다. 타이틀도 내용도 진행도 게임을 하듯 슉슉 지나가죠. 동시에 제가 만드는 장면들도 슉슉 지나보냅니다. 원래 제작 시간은 한참인데 편집하면서 슉슉 날려버리다 보면 뚝딱 완성품이 나와주니 나 또한도 레벨업! 여러분은 어떤 장르의 작품을 좋아하시나요? 최근 알피지류의 판타지물 중 가장 핫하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재미있게 본 작품이기도 해서 혹시 판타지물이나 알피지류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나혼렙을 꼭 한번 봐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가발을 만들어 달아주니 이제 좀 봐줄만 하네요. 역시 남자는 머리빨인가? 가지런히 뻗친 머릿결을 잘 정돈해주고 나머지 작업을 위해 잠시 떼둡니다.
쭈빼기.
응? 광규형? 가죽 자켓을 걸친 모습으로 만들어 나가볼게요. 지금부터는 옷주름과 전체적 밸런스의 세세한 부분까지 전부 신경 쓰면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슉슉 지나가면 대충 만들어 볼게요.
혹시나 여러분들 중 난 뻔하디 뻔한 먼치킨류 판타지물보다는 독창적이고 감동적이며 화려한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이라면 이분의 작품을 추천드립니다.
일만보. 이 뭔 개소리야?
아, 이쯤에서 그거 하나 눌러줘야 되는데. 구독! 옷에 붙은 매듭이나 버클 같은 자잘한 것들을 만들어줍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자잘한 것들이 작품의 전체적 퀄리티에 영향을 안 줘! 그냥 무조건 잘 만들면 돼. 자켓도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네요. 다음은 후드입니다. 두 장을 겹쳐놓고 칼로 오려주면 오려준 면이 눌려 붙어버리거든요. 그럼 그냥 벌려서 씌워주기만 하면 후드가 돼요. 어때요? 참 쉽죠? 근데 이게 모양을 잡기가 애매하고 굽기도 나빠서 은근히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칼을 만들어 줄 거예요. 종이에 먼저 스케치를 해주고 스컬피를 얇게 펴바른 다음 모양대로 오리듯 만들어 나갑니다. 원래는 양손에 칼을 하나씩 들고 있는데 이 새끼 건방지게 한 손을 주머니에 넣고 있는 포즈라 칼을 한 자루밖에 쥘 수 없잖아요? 이것도 개꿀. 이번 건 너무 거저먹는 것 같은데. 이제 조형이 마무리되었으니 도색하러 가보자고요. 먼저는 가발, 그리고 후드. 가죽 재질 느낌의 바디를 검은색으로 발라나갈게요. 나머지는 아크릴 물감으로 그려넣어 마무리 짓겠습니다. 탈지솜에 색을 입혀 이펙트도 연출해 보겠습니다. 응? 광규형? 탈지솜의 이펙트 연출을 마무리로 나혼렙의 성진우가 완성되었습니다.
생각지도 못하게 구독자 천 명을 달성하고 이제서야 채널을 운영하는 재미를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 그리고 응원과 좋아요에 보답하는 의미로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고요. 혹시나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응원의 구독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나 혼자만 레벨업의 성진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만보였습니다.